어, 이렇게 쉬워? 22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왕초보님들이 영어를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영어 구문 도해는 영어 구조가 직관적으로 한눈에 이해가 됩니다. 도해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문장이 외워지기도 하고 머릿속에서 그림이 그려지기도 합니다. 오늘은 핵심회화공식 29번 May I? 30번 Would you? 31번 Could you? 관련 의문문을 학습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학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슬라이드를 참고하세요. 요약. 여기는 제가 구문 도해와 함께 강의할 때 설명한 내용들을 간단히 요약해 두었습니다. 요약 정리해서 학습할 필요가 있으면 이 슬라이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문 도해 결과물들입니다. 도해 결과를 간단하게 확인하고 싶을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수업의 기본이 되는 문장 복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산다. 영어로 I buy, I buy. 주어 플러스 동사 제1형식. 주어는 동사한다. 주어는 동사한다. 나는 산다. 나는 하나의 선물을 산다. I buy a gift. I buy a gift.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 제3형식. 주어는 직접 목적어를 동사한다. 주어는 직접 목적어를 동사한다. 나는 하나의 선물을 산다. 나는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준다. I buy her a gift. I buy her a gift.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제4형식. 주어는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해준다. 주어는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해준다. 나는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준다. I buy her a gift. 나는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준다. 여기서 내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줘도 돼요? 사줘도 돼요? 하는 허락을 물으려면은 사줘도 돼요? May I buy? 하면 돼요. May I buy? 사줘도 돼요? May I buy? 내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줘도 돼요? May I buy her a gift? May I buy her a gift? 주어를 바꿔서 당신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줍니다. 하려면 You buy her a gift. You buy her a gift. 여기서 당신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공손하게 상대방 의사를 질문하려면 사주시겠어요? Would you buy 하면 돼요. Would you buy? 당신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Would you buy her a gift? Would you buy her a gift?
또 다른 공손한 질문으로 당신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 주실 수 있나요? 사 주실 수 있나요? 공손이 가능한지 물어보려면은 공손이 가능한지 사 주실 수 있나요? 하려면은 Could you buy 하면 돼요. Could you buy? 당신은 그녀에게 하나의 선물을 사줄 수 있나요? Could you buy her a gift? Could you buy her a gift? 묻고 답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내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May I buy her a gift? May I buy her a gift? 긍정으로 짧게 대답한다면 네, 그래도 돼요. Yes, you may. Yes, you may. 부정으로 짧게 답한다면 아니, 그러지 마세요. No, you may not. No, you may not. 다시 한번 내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May I buy her a gift? May I buy her a gift? 긍정으로 길게 대답한다면 네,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Yes, you may buy her a gift. Yes, you may buy her a gift. 부정으로 길게 대답한다면 아니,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지 마세요. No, you may not buy her a gift. No, you may not buy her a gift. May not, may not을 줄여서 mayn't, mayn't라는 단어가 있긴 한데 그것은 옛날 영국식 표현으로 요즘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허가를 얻고자 하는 질문 may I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이고 강하게 답변을 해본다면 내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May I buy her a gift? May I buy her a gift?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아주 적극적으로 긍정적으로 답변을 해주는 표현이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그게 certainly가 있습니다. Certainly, certainly. 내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Certainly, certainly. 그리고 강하게 부정을 하고 싶으면 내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아니, 그래서는 안 돼요. 강하게 부정하는 거죠. No, you must not. 근데 must not은 줄여서 mustn't. 아니, 그래서는 안 돼요. No, you mustn't. 내가 그녀에게 선물을 사줘도 돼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Certainly, certainly. 아니, 그래서는 안 돼요. No, you mustn't. No, you mustn't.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Would you buy her a gift? Would you buy her a gift? 이런 공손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될 텐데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조동사가 있으면 조동사로 답한다. 이 원칙에 의해서 네, 그러겠습니다 하는 표현을 yes, I would 라고 했어요. Yes, I would 하니까 이게 무슨 뜻이 되냐면은 Would가 추측성 유보적 표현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 Yes, I would 하면은 아마 그럴 겁니다. 아마 사줄 겁니다. 이런 뜻이 돼요. 상대방의 공손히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공손하게 묻는데 답변이 아마 그럴 겁니다. 이런 표현이 되니까 이 would로 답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그러면은 뭐로 답해야 돼? Would하고 제일 가까운 will, will을 써서 네, 그러겠습니다 하려면은 yes, I will 그렇게 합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네, 그러겠습니다. Yes, I will. Yes, I will. 아니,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려면은 No, I won't. No, I will not. Will not의 준말로 No, I won't. 아니, 그러지 않겠습니다. 긍정으로 길게 예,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겠습니다 하려면은 Yes, I'll buy her a gift. Yes, I'll buy her a gift. 부정으로 길게 아니요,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지 않겠습니다 하려면은 No, I won't buy her a gift. No, I won't buy her a gift 가 되고, 질문에 대해 답변할 때 긍정으로 딱 잘라서 얘기하는 건 괜찮은데 부정으로 딱 잘라서 아니, 하지 않겠습니다 하면은 무리한 느낌을 줄 수가 있죠. 공손하게 질문했을 때 공손하게 답변해 주면 좋겠죠. 공손한 표현으로는 뭐가 있냐면은 유감스럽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게 유감스럽지만 I'm afraid, I'm sorry 하고 비슷하죠. I'm afraid 할 수 없습니다. I can't. 접속사 that가 생략되어 있고 I'm afraid I can't. 유감스럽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런 표현이 돼요. I'm afraid I can't. 그래서 공손한 질문, Would you buy her a gift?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이런 공손한 표현에 대해서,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을 할 때, 부정으로 답변할 때는 바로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표현보다는 유감스럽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이 표현이 좋다는 거죠. I'm afraid I can't. 그리고 긍정으로 할 때도 이왕이면은 적극적인 표현이 더 좋겠죠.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사주시겠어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Certainly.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Certainly. Certainly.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시겠어요? 유감스럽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I'm afraid I can't. I'm afraid I can't.
공손한 표현으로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주실 수 있나요? Could you buy her a gift? Could you buy her a gift? 여기에 대한 답변으로 조동사 could를 그대로 써서 Yes, I could 하면은 이 could가 앞에 있는 would처럼 추측 유보적 표현이 돼서 Yes, I could 하면 예, 나는 아마 그럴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뜻이 돼요. 그래서 적절한 답이 안 됩니다. 그럼 뭘 써야 돼? could와 가까운 can을 써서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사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Yes, I can. 사주실 수 있나요? 아니, 그럴 수 없습니다. No, I can't. No, I can't. 이렇게 되죠. 길게 대답을 한다면 네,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줄 수 있습니다. Yes, I can buy her a gift. Yes, I can buy her a gift. 아니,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사줄 수 없습니다. 하려면 No, I can't buy her a gift. No, I can't buy her a gift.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질문에 대해서 부정으로 딱 잘라서 얘기하면은 무리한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사 주실 수 있나요? 아니, 그럴 수 없습니다. 좀 무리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부드럽게 공손한 표현으로 뭐가 있어요? 유감스럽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하는 표현이 I'm afraid I can't. I'm afraid I can't. 이런 표현이 있고, 그리고 긍정으로 적극적으로 하는 표현 뭐가 있어요? 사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하려면 certainly가 있죠. Certainly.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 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그렇고 말고요. Certainly. Certainly. 당신은 그녀에게 선물을 사 주실 수 있나요? 유감스럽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I'm afraid I can't. I'm afraid I can't. 이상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Let's call it a day. Thank you for joining the class. Till next time. 수고하셨습니다.